아, 나 물을 좀 먹어야 돼, 물을. 아, 물 좀 먹고.
물을 이걸로 또 오면 되잖아.
아, 이걸로 가서 딱 먹고, 물을 먹고.
야, 야, 사람이네, 야, 한 잔 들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물이, 물이 있나?
천원이야, 술 한 잔 들어. 야, 술을 이렇게 딱 가져오면 어떡하노, 이거?
아니, 안주를 먹고 내가 아, 안주, 안주, 예, 안주, 안주 먹고 안주 먹고 안주, 매운 거 안주, 잠깐만.
그러니까 야, 한 잔 들어. 야, 어?
이거 강아지 주세요. 강아지.
뭐요?
강아지 밥.
예?
강아지 밥이요. 얘네.
귀가 먹어가지고 못 들어.
아, 얘, 얘, 얘네 밥이라고, 얘네 밥.
어.
강아지 밥. 그쪽 사료.
귀가 먹지, 눈도 덕지.
사료, 사료. <laughs> 이리 와, 어디다 줄까? 강아지 밥그릇이 어디 갔지? 응? 개밥그릇.
그거 저쪽 있잖아. 이게 아까 주던.
수영을 사십사 킬로미터를 수영을 하니까 안 들어.
또 줄까? 다 먹었어? 니네 다 먹었어? 이리 와.
그래서 뭐, 예, 감사패요, 이거, 이거 삼십 명 물에 빠진 걸 살고 있지.
다 먹었어? 이리 와, 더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더 줄게.
아,
다 먹었네.
경찰서장 감사패도 받았지, 대통령 감사패도 받았지. 만개 소용이 있어, 이거. 그까지 소용없어. 응, 예.
아,
우적, 우적인데요. 얘를 못 먹으니까
저, 처남도, 야, 앉아 술 한잔 그들어봐. 어?
못 씹잖아요, 면.
그러니까.
예, 그들어봐, 이, 우리,
어디 뭐 그- 강릉 계세요?
아니, 아니, 저는 용인에 했어요, 용인.
아,
나하고 친구가 아니고 우리 큰아들을 다 이래 아는 사람들인데,
이리 와, 얘들아.
어르신 이제 술 여보 그만 드려. 너무 많이 드셨잖아.
응.
술 그만 드려.
아, 이걸 먹어야지 괜찮지.
너무 넘어지실까 봐. 술 아까 많이 드셨는데. 너무 짜게 하지 마요.
어.
술 그만 드려.
아니, 아니, 술 먹어도 난 아니, 괜찮은데, 안주를 안 먹으니까.
아니, 아까는 안주 드셨는데 이제 술을 그만 드- 드시라고 하고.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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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드셔야 돼.
아, 나는 이제 또 뭐,
아, 아니, 뭐, 아니, 근데 안주를 먹고 하라고, 안주.
아유.
안주, 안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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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숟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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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숟가락.
자, 이거, 이래 잡숴.
소, 소 우죽. 아, 소 우죽이래 잡다.
잡숴, 이거. 응?
저쪽에 갖다 줄게.
잡숴.
예.
여기 강아지들이 많다.
나는 뭐, 아, 술도 안 잘,
요 놈,
깜장이 이리 와.
아유, 난 술이면 되니까.
이리 와.
아유.
깜장아, 이리 와. 어디 갔어?
자, 이거.
예, 오늘 잡숴요,
깜장이 좀 저쪽가서 줄게, 이리 와.
아예, 들어봐.
얘, 얘 이름이 멍충이, 멍충이.
아, 멍충이야?
이, 내
예.
<laughs>
천왕이 뭐 이래가지고 하다 맛있어.
저 누나가 멍충을 아니, 왜 멍충이야, 왜?
먹어보다.
멍충, 아, 몰라요. 멍, 멍충하다, 멍충이라는 거지.
멍충아, 이리 와. 저 깜장이 이리 와.
멍충아.
깜장이 이리 와. 옳지?
멍충아, 왜? 예, 여기, 여기,
<laughs> 멍충아, 이리 와.
자요.
여기, 여기, 안주, 안주 이거 드세요.
이거 올려. 저, 저,
저 하나
멍충아, 이리 와.
저, 저.
더 줘, 요, 요.
아, 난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어?
안 먹어요, 저를 아버지.
어.
예.
자, 그러네.
어느 잡수.
잘 세봐. 맛있어, 이거.
내 처남이야, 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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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이. 하나 더 가져와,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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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요. 아, 배불러서 어, 시간이 나서 이제 예, 연어 가보자고.
응. 아이고,
계속 내 차로 오다가 대우 없는 차를 가지고
그렇지.
사람 이래 살다 보면 참 좋은데.
들이밀어 봤어. 그러니까 올라오겠더라고.
올라오세요?
밖으로 갔다 밖으로 갔다가 밖으로 갔다.
참, 이래, 사람 이래 살아서 기분이 나는 거야.
어.
어시렁 달 밤에 개구리가 우는 소리
어. <laughs> 아하하.
아싸.
좋습니다.
시집 못 간 노처녀가 한 달이 났구나.
얼쑤. 오.
어이기야 되어 차 어이기야 되어 어기여차 뱃놀이만 갈잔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부딪히는
아유, 물.
난 이거 뭔지 알아요.
파도 소리에 다 한 잠을
<laughs>
야, 참. 다 외우네, 외워.
깨우니 들려오는 노젓는 소리가 처량도 하고.
어. 아싸, 좋습니다.
아, 이 소리도
이거 잡네.
아, 어, 원래, 원래 소리에 저
음.
아, 소리꾼이세요.
대명사인데 뭐.
정선 아랑 가서 내가 일 등
음.
아, 일 등 했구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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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왔어요. 아이고, 돈
좀만 달래.
예. 예.
이백만 원.
뭐?
아,
고기 꺼먹는데 그 기름 있잖아.
일 등 이백만 원.
불 지피는 거. 그 기름 좀 달래는데 안 사장님이? 그 기름 있었잖아.
기름?
특수 기름.
이, 이거, 이거 아니야, 형, 이거?
이거? 아니,
아니 물어봐 물어봐. 그거 그거.
이게 뭐, 이- 이건 소금
불 불
그
아닌 거?
붙이는데.
뭔지 몰라, 나.
응. 그 기름 그거 물어봐.
그, 기름, 기름.
이거요?
아니 아니 뭔지 모르니까.
아니, 아니.
꼴뚜바오
왜?
아니 고기 저거 저녁 먹어야 되니까 불 지펴야 되니까 어디 있는지 몰라?
아저씨는 개만도 못한
너 불에서 가져갖고,
아, <laughs>
아저씨 에이, 맛이나
불에서
이거 가져갈 거야?
보라고 술 한잔 줬더니 나만 보면은 또 달려.
이거 나도
아하하.
이게 다 이거야.
아, 아이고, 참.
참.
쟤는 진짜 멍충이네. 저도 안 먹어.
이게 이제 지금은,
쟤는요, 저기, 누나 와야지 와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다른 사람한테 주도 안 가요.
구정선
아, 얘는
얘는 오는데,
너러리 구정선
아무한테나 잘 가지.
예, 근데 제 멍, 저 멍충이는,
너러리 모두
예.
그래서, 누나, 누나, 누나밖에 안 와요.
다 걸머지고
누나 바라기구나.
예.
<laughs> 누나가 키우다 갖다 놓은 거 아니에요?
예, 아니, 그러니까 계속 데리고 다니고
아리랑
아, 아,
하니까,
고개 고개로 술타령을 가잔네.
알스, 좋아요.
장난.
야, 참, 음, 어.
아이, 뭐, 한 세상 아주, 아주.
꼴도바오 아저씨는 개만도 못한 아저씨
아,
마시나 보라고 술 한잔 줬더니 나만 보면은 또 달래.
아,
참,
아이고, 참 멋있습니다. 예. 와.
육 골을 맞춰매러 저번에는.
어?
참 정선을 알아야 건 한이 없어.
예, 예, 예,
내가 한 오십 곡 한다.
예. 야.
밥 먹기 싫으면은 강아지나 주면 되잖아.
아, 예.
임자당신 내 맘에 안 드는 건 누구를 줘야 되네.
아,
이런
아주
<laughs> 왜?
신경.
아우라지 뱃사공 아저씨 배 좀 건너주게 쌀이골 올송박이야 다 떨어만 진대.
아, 얼쑤. <laughs>
뚝 뚝뚝 떨어진 동박은 낙엽에나 쌓이지. 임자당신과 정 떨어지면은 어떤 품 안에 쌓이는.
이걸 또 달라고?
아우.
네, 이런
참,
좋습니다.
인간이라고 이래가지고
아주 뭐 좋습니다.
몇 분 됐나 봐, 담탱아.
한평생 살면서 정선 가서도 일 등 한번 해봤고, 아이고,
야, 담탱하고 내, 내, 어, 내 거.
시간이요?
내 거, 내 거.
참,
어,
표창 몇 개를 받았는데, 뭐.
내 거.
칠 분 오십칠.
어,
표창이 뭐라 그래. 이 소주 한 잔만 못
봉투요?
팔 분 넘었어요.
하더라고, 그게.
끊어.
아니, 아니, 팔 분 돼.
더덕 안 남았죠?
넘었어요. 넘었어요.
안 담았어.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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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팔 분 넘었다고.
예, 예, 예.
큰 거만요.
아니, 작, 작아도 돼.
참.
예, 작, 작은 거 줘도 돼.
솔직히 그 표창이 소주 한 잔 못해. 나는 어시렁 달 밤에 개구리가 우는 소리 시집 못 간
이거 팔 분에서 진짜 잘랐어요.
어,
노처녀가 한 달이나 꾸네.
어, 거기 하얀 봉투 있죠? 위에 거요, 위에 거요.
이걸로 할까? 어, 그걸로.
이거야.
어, 거기.
아, 예.
예.
자, 아이고.
왜?
그, 아니, 저, 돌아, 그, 더덕, 더덕.
도라지. <laughs> 너도.
돌아,
더더 걷어 가려고. 아이고, 이거 가지고 이제 까서. 응?
정선 장날 가가지고 이 소리를 하면서 이러면 아주 술을 그만 태어를 내는 거야, 술을.
예. 아, 그렇죠.
아주, 예, 시장꾼들 술을. 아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예.
예.
아직까지는 술을 많이 먹어도 뭐 절대로 친구가 아니고 누구를 절대로 이게 손질하고 해꾸지는 않았지만은
아,
골라가세요, 그냥.
그래서 술이라는 건 이게 먹으면 마음이 커져서 죽어졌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 큰일 난다고.
아.
그래서 아직까지 술 먹어도 참 그런 건 없었고, 그래서 나는 참
이리 오세요. 한 잔 더 해요. 응.
저도 술 좋아해요.
아이고, 술 좋아하는 나는 옛날에 술 무지 먹었어요.
<laughs> 아, 저, 저도 지금 하, 하루에 열 병 뭘 먹어요.
그래서 처남이가 그러니까 아이
아, 기차, 기차, 기차고표로 뭐, 뭐.
어, 옛날에는 사십 병 먹었어요.
아, 좋지요. 뭐, 먹고 소화만 잘하면 뭐, 최고죠.
네, 계속, 계속 먹고.
이 인생에 있어가지고, 그, 술이 없다는 것은 그 아침 이슬이 오는 것과 같다.
제가 술이 애인입니다.
예, 조조가 그랬어요. 조조가.
<laughs>
조조가 이 세상 아무 살 가치가 없대.
그래 같이 같이 한 잔씩 먹으면 얼마나 좋아.
이 술이 있기 때문에 살 가치가 있다는 거야.
그런데 한 잔도 못 먹으니까 글쎄 아이고 이 술 먹어도 맛이 없어.
<laughs> 어, 이만큼 째겠으니 못 먹지 뭐. 예.
매양, 저 안주 좀 들고 드시오. 봐, 술 태워버렸다.
음.
이래 보증을 먹으면 같이 한 잔씩 이래야 되는데
봐, 얼굴 빨개지면 술 챈 거예요,
예, 예, 예.
술을 안
또.
요 있잖아요.
자시니까 맛이 없어.
<laughs>
어, 지금 먹는 거야?
어쩌래요, 술, 소주.
아유, 먹기면서
하나 내가 따라줘야겠네.
예.
그러는구만, 그래. 어휴, 먹을 줄 알면서, 참.
아,
명아, 고구마 먹으셔.
그, 여기 있어.
고구마 먹고 이거 다 먹어야 돼.
여기 있어.
나 명 먹을까 봐서 다 먹어버려.
예.
어시렁 달 밤에 개구리가 우는 소리
저 숨겨놔야 돼요. 오늘 저녁 다 먹, 다 먹은다니까요.
<laughs> 숨겨놔요.
시계 못 간 노처녀가 한 달이나 꺼내 오이기야 뒤여 허차 어이기야 되어 어기여 허차 뱃놀이만 가이잔데
이거 혼나, 혼나. 이걸, 이거 저녁에 보이잖아요. 다 먹어요. 그리고 이제,
부딪히는 파도 소리에 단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젓는 소리가 처량도 하구나. 나는 이런 사람이야. 아이고 참. 에? 응. 응.
보면은 여기서만 나갔지 밖에 못 나가잖아요.
예, 술을 참,
음,
그리고 차를 차를 또 못 타고 차만 타면 죽어도 차를 안 타니까.
걸어서 다니는구나.
술,
예.
아, 예, 드세요.
술 먹는다고.
천천히 드세요.
그리고 병원에 죽어도 안 가요.
아,
그게 문제예요.
그래.
주사 맞는 걸 싫어하니까.
음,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아, 나는 진짜 이빨 한 번 되는데 그것도 안 하고, 아, 대단해.
어, <laughs> 그 어디 반원 굴이 있는데 이제 그 집, 집사람이 오면은 아주 하나 한시에 가서 거기 가서 주는 게 좋아 이러는데요. <laughs> 굴에 가서 술 한잔 먹고 그냥.
아니, 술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도 뭐 술 뭐 잘 이겨내셨잖아.
근데 안주를 먹는데 안, 안주 먹네 이제 또 잔, 내가, 내가 잔소리 해야 돼요.
아, 그
근데 안주를 안 먹으면은 안 돼요.
술, 술 드시는 분들 보면은 안주를 안 먹더라고.
어. 아, 그러면 금방 가요.
아, 희한하게. 전부 다 그냥 그 술 먹고 또 맹물 먹고 이러지. 그러니까 깎이지.
그래서 지금 술 먹고 저는 이, 이 김밥 안주 제일 좋아하는 김밥 안주 먹잖아요.
예, 예, 뭘 먹, 예, 김밥 좋아요.
예.
나도 뭐 술 한참 먹을 때는 밖에서 나도 건설업을 했었는데 시큼 먹고 들어와가지고 집에 와서 소, 이 냉장고 문 열면 두 병 있어야 돼. 그럼 그거 다 먹고 자요. 그랬던 사람인데 이 탈이 나가지고 수술하고부터는 안 먹잖아. 그게 망가져 봐야. <laughs> 그게 먹어도 너무 그렇게 먹은 거지. 그게 이제 습관, 습관적으로 맨날 그랬으니까 옛날에는.
저 그리고는 저 산을 타거든요.
아, 산타면,
오늘도, 오늘도, 오늘도 만보 걸었나 모르겠나?
아, 산타면은,
만천보 걸었네.
아, 많이 걸었네요.
예, 만천보.
아, 건강이 좋아요.
예. 왜요?
저 땔감이 무슨 나무예요?
매형! 이게 가서 뭐 약초 나무라 그러던데, 아, 알고 있는데.
저거 온나무 아니죠?
안, 온나무 아니에요.
이, 여기, 여기 물도 약물 같네요.
여기서 나오잖아요.
약수물?
아, 물이, 물이 먹어보니까,
여기, 여기, 여기 땅속에 나오잖아요.
땅, 아, 지하수요?
예.
어, 이 먹어보니까 정선 약수터 물맛 같이 나. 약간 쎄- 쌘내가 나면서 정선 약수터 물이 맛이 이래.
정선 뭔, 어디야? 어.
약간 떫으면서.
완전히
음.
보약이지.
약수, 약수물이야. 담주야 많이 먹고 가라.
물 어디서 나와요?
저, 저, 저 수도 틀면 나와.
아, 저 수돗물 틀어서 한 모금 마시고 가야지.
음.
히히.
참, 그 물 희한하네.
남자인데, 남자인데.
요, 요, 요거 다 드시고요.
음.
요건요, 땡, 오늘 땡입니다.
그만 드려요.
술, 술, 이따 또 우리가 밥, 밥 먹을 때 먹어야죠. 그만 먹어요. 저, 저 샤워하러 가야죠, 샤워.
아, 아, 이게 드세요.
나는 안 먹어.
이게 우종인데 이런 걸 드셔야 돼.
마음 약해서 그 맛이 좀 납니다.
음.
마음 약수 얘기하는 거지?
어, 똑같아.
그 좀 난다. 어.
어, 어.
그 맛이 나.
뜰뜰한 게. 그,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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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만있어. 우리는, 우리는 술 먹고,
어,
저, 아줌마는 술도 안 마세요.
네.
어떻게 이거?
어.
뭘, 술도 안 마시지?
앉아서 대담 좀 해. 대담.
아, 저 술을, 술을 못해요, 제가.
뭘 이거? 어?
<laughs> 이거 벌써 두 병 돼서 안 돼. 더 드시면 안 돼요. 술이 없어.
어, 앉아.
뭘 먹어야 되잖아, 뭘, 뭘 먹어야지.
어, 그 김밥 먹어.
아, 이거, 이거 김밥 드세요, 어르신.
응? 뭘 먹어야 되잖아.
나 김밥 못 먹으니까 네가 먹어.
왜?
어, 못, 못 드신대. 입, 치아가 없어갖고.
왜 못 드세요? 아,
술 한잔 마세요. 어?
술을 <laughs> 못해.
술 마세요?
아니, 저는 술을 못해요.
그러면 이것도 안 먹지. 뭐, 망개 뭘.
이것도 못 먹고 요거나 먹어야 되겠네.
그 뭐래, 그러면.
네.
망개.
<laughs>
이거 자세 봐, 그러면. 내가.
네네네네.
응.